근데 강화를 우리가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긴 해요. 음. 아, 영웅은 한 번 건드리면 진짜 노답일 것 같아서 걱정된다. 저 일단은 지금 두 개 더 구매할 수 있거든요. 영웅 무기, 침식해제. 아, 이천오백 다야 비싸긴 하다. 강화를 해보자고. 아, 딴 데는 막 이렇게 축복받은 무기 강화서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. 크릿 뜨면 뭐 한꺼번에 먹고 이런 게 있는데 이건 없으니까 부담스러워. 근데 한 방에 될 것 같은 그런 막연한 믿음이 있는데 제가 구 강까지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쓰리, 투, 원.
Nope.
침식 잘 되는 놈인가 봐. 이건 태생이 글러먹었어요, 얘는. 오라가 멋지다고요? 네, 칭찬 감사합니다. 침식해제 백이십오만 원이야? 나 전재산 백이십칠만 원인데? 나 이 상태로 다녀도 될까? 일단은 해제를 하고 칠 강까지 만들 골드가 오만 육천 원인데 전재산이 삼만 오천 원인 관계로 없죠? 뭐야, 업쪽에서 갑자기 댕초아님 천재야? 자, 일단 칠 강 다시 만들었다. 아, 강화하고 싶은데 뭐야, 골드가 없어서 못하냐? 어, 강화 한번 할 수 있어요. 십사만 원 모였어. 한 번 더 해볼까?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하잖아. 그 침식 해제할 돈이 없다. 근데 침식 해제할 거를 굳이 생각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게, 왜냐면 난 이거 팔 강 갈 것 같거든. 한 번만 붙여보자. 팔 강 느낌 왔어. 쓰리, 투, 원. 아, 얘 글러 먹었다. 얘는 글러 먹은 놈이다. 망했다. 백만 원 있어야 된다.
Later.
일단 그러면은 여기서 따닥 눌러서 팔 강 성공시키면 끝이지. 창 열자마자 누르기? 창 열자마자 강화 누르고 따닥! 이 활은 글러 먹었어. 내가 이 활에다 골드를 얼마나 쓴 거니? 나 다시 골드 모으러 갈게. 아니, 제가 요번에 패키지를 지르면서 기대를 했던 게 이거, 이거였거든요. 제가 우호도 활을 만들지 않았습니까, 여러분? 근데 이놈이 침식 해제를 세 장이나 먹고 아직도 칠 강이에요. 아주 용서를 할 수가 없는 놈이야. 혼을 내줘야 되는 놈이에요. 강화를 한번 가봅시다. 네 장이면 가능해요? 아, 솔직히 마음은 구 강까지도 가고 싶지만 네 장으로 구 강은 좀 힘들 <laughs> 것 같아요. 간다이!
Nope.
아!
아, 이 진짜 팔 강이 안 간다고 얘. 요거로 네 장째야. 아 진짜 얘 너무 심하다. 나는 얘는 이미 침식 해제가 세 개나 들어간 애예요. 이 정도의 대단한 재물이 어딨어. 연타 구강 지르고 싶다고요? 나도 마음은 그런데 프라시아 오래 해야 될 거 아니야. 마보도 거지같이 뜬 거 봐. 희귀가 이렇게 거지같이 뜨기 쉽지 않아. 단기 기적종 뭐냐고. 재물을 바치라는 의견이 너무나 많아. 재물 하나 바치겠습니다. 칠 강? 간다. 둘 다 침식이 돼야 되는데. 다중 침식 이후는 무조건 뜬다고. 알았어. 나 그럼 주초 없이 가겠어요. 어! 미쳤다. 지금이다. 지금이야!
침식 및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.
아까 무조건 뜬다고 했던 무교 나와. 다섯 장 먹었다. 다섯 장. 미쳐버리겠다 진짜. 이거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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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이다.
넌 못 지나간다.
침식 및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.
나 팔 강을 못하나 봐. 아, 요거 무조건 연타 구 강이라고 하시는데 연타는 너무 위험하고 팔 강까지만 제가 욕심 안 부리고 한번 해볼게요. 칠, 팔 뛰어볼게. 여기서 안 되면 해제하고 칠 강 써야지. 간다. 칠, 팔.
침식 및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.
아, 여러분 프라시아 전기 방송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 이거 사십 퍼센트인데 이렇게 안 되는 거 처음 보고 진짜 사십 퍼센트는 뭐다? 백 퍼센트다 하고 갈게요. 하,
침식 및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.
진짜 나 안 해. 안 해. 진짜 안 돼. 이거 침식해제 주면서 일곱 장 먹었어. 공원에 아까 십 강각이라며. 재물이고 뭐고 얘는 너무 많이 먹어서 더 이상 바칠 것도 없어요. 팔 강 가죠. 갑니다. <laughs> 이 나쁜 활! 왜 사십 퍼센트가 안 돼가지고 날 이렇게 만들었어. 너무 욕심 안 낼게요. 아, 근데 또 강화하고 싶은데 너무 무리 안 할게요. 약간 영웅 침식 해제 주면서 좀 더 모아서 할게요. 차라리. 이 악마들. 아, 얼마나 이거 팔 강 뛰는데 얼마나 고생한 줄 알면서.